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샬롬!
영아부 친구들!
유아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교회에서도 만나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전도사님들 혹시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죠? 추수감사절은 한 해 동안 우리를 보호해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하는 날이잖아요.
맞아요. 그럼 전도사님은 언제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생각하셨어요?
저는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과 현장 예배도 드리고 영상으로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려요.
하나님께 감사드릴 게 정말 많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득가득 담아 오늘도 씩씩하게 예배드려야겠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신나게 찬양할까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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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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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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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그들 중 한 사람은 자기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나병에 걸리면 가족과 떨어져서 따로 살아야 했어요. 나병에 걸린 사람은 상처를 흰색 천으로 감싸고 사람들 눈에 띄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주로 밤에만 활동을 했어요. 사마리아라는 동네와 갈릴리 사이에 이 나병 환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있었어요.
우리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한다니 정말 정말 슬픈 일입니다. 그러게요. 우리에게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들에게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여러분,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그분은 우리 같은 나병 환자의 병도 고치는 놀라운 능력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아주 흥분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사는 동네를 지나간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있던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대낮이었지만 자신들이 병을 나을 수 있다는 희망으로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그들은 많은 사람들 사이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열 사람은 멀리서 온 힘을 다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소리는 예수님의 귀에도 들리게 되었어요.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있는 곳으로 다가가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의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도록 하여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다 알고 계셨어요. 나병이 걸린 사람이 나병이 낫게 되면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도록 되어 있었거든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제사장에게 보이기 위해서 달려갔어요. 아직 병이 낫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제사장으로 가는 그들의 몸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낫기를 시작했어요. 우와, 내 몸이 깨끗해지고 있어. 나도 그래. 내 몸도 깨끗해지고 있어. 놀랍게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열 명의 몸에 있던 나병이 다 나았어요. 열 명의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춤을 추며 기뻐했어요. 빨리 가서 제사장님에게 보이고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알려야겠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나은 몸을 보이기 위해서 빠른 걸음으로 달려 제사장에게 갔어요. 그런데 그들 중 한 사람은 그들과 함께 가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의 몸이 깨끗하게 나은 것을 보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을 돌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낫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가던 길을 다시 돌아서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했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의 나병을 이렇게 깨끗하게 낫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보고 물으셨어요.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을 것인데 아홉 명은 어디 가고 너만 이렇게 왔느냐? 이 사마리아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돌아온 자가 없단 말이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러 온 이 사람에게 더 큰 복을 주셨어요.
일어나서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마리아 사람은 나병도 나았지만 그보다 더 큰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된 거예요. 친구들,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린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꼭꼭 감사드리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기로 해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나병 환자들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고침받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숨 쉬는 것, 밥 먹는 것, 그리고 예배드리는 것까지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돌아오지 않은 나병 환자가 되지 말고 돌아온 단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의 감사를 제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 준비하고 기도해 볼게요. 다리 다리 기도 다리, 손 손 기도 손, 눈 눈 기도 눈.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린 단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을 칭찬해요.
지금처럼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씩씩하게 예배 드리도록 해요.
다음 주에도 교회에서 현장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예배 드려요.
각 부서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사전 신청을 하고 열한 시까지 오기로 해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열한 시에 예배드리면 돼요. 댓글로 부서와 이름을 적어서 출석 체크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되겠죠?
한 주 동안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기로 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
안녕!
안녕!